퍼팅 매트에 규사 뿌리는 작업을 실시하였는데요. 조금 더 빠른 그린 스피드, 그리고 정말 실제 그린과 같은 그린의 롤을 얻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. 우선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모래 양을 전체적으로 모래를 도포하고, 그리고 브러쉬로 브러싱하면서 잔디 사이사이 결에 모래가 잘 침투할 수 있게 작업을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테스트들을 겪으면서 그린 속도가 빨라졌는지 그 전과 차이를 느끼는 테스트 중입니다. 그리고 이 직선 라인에서 제가 퍼팅 훈련을 그리고 레슨을 많이 진행하는데, 이 라인에도 모래를 채워 넣어 좀 더 안정된 롤을 얻기 위해서 어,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후 퍼펙트 퍼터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공을 굴려 기존과 어느 정도 스피드 차이가
오,
구름은 훨씬 좋아진
있는지, 구름이 얼마나 더 안정적인지 테스트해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이렇게 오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정말 롤대로 오는 느낌?
어.